안녕하십니까, 군썰이주석입니다. 오늘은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순검을 주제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명동순검. 제가 얼마 전 방송에서 과거 60, 70년대 군용열차 안에서 해병대원들에 의해 실시됐던 열차 순검을 주제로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그걸 보신 분들은 오늘의 주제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순검, 이게 어떤 내용일 것이다 충분히 예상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도 혹시나 이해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주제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단 명동, 이건 지명입니다. 즉 서울 명동에서 순검을 실시했다 이 뜻입니다. 순검 앞에 붙는 열차 또는 명동, 이런 거는 장소를 의미하죠. 하지만 취침 순검이라든가 빤스바람 순검, 이런 것들은 순검의 장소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어쨌든 열차 또는 명동이라는 장소가 붙는 휴가자들에 의해 부대 밖에서 있었던 이런 순검은 매일 밤 부대 안에서 있었던 순검과 달리 아주 특별한 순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해병대 순검은 산천초목도 떤다는 그런 살벌한 분위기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비록 이런 순검이 부대 밖에서 이루어졌습니다만 그 분위기만큼은 부대 안에서의 순검과 다르지 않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럼 열차와 명동이라는 장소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가장 중요한 제목을 잘 안 보시는 분들이죠. 그러니까 항시 제목을 잘 보셔야 됩니다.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순검, 즉 순검의 주체가 바로 해병대 소위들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소위 한 명이 아닌 소위들, 즉 여러 명이 단체로 순검을 실시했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럼 70년대 명동은 어떤 곳이었나 잠깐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1970년에 오픈한 코스모스 백화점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 사진 역시나 코스모스백화점 앞의 모습이라고 하는데, 오른쪽 세 명의 젊은 여성들은 아무래도 당시 잘 나가던 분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사진도 70년대 명동거리를 활보하는 당시 멋쟁이 여성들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럼 잠시 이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명동의 명성이 예전에 비해 못하지만 과거 70년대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화려했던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82년에 대학을 들어간 저 같은 경우에도 명동은 그야말로 좀 여유 있는 젊은이들에게는 최고의 성지가 아니었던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유가 없어서 그런가 주로 종로 2가 YMCA 지하다방이나 그 뒷골목에서 놀았던 것 같습니다. 종로 뒷골목이라고 하니까 60, 70년대 이상한 아가씨들이 있는 종로 3가의 뒷골목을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80년대 거기는 그냥 파전에 막걸리 팔고 꼼장어 구워서 소주 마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 해병대 소위들이 순검을 돌았다. 그러면 군용열차 안에서 군인을 상대로 해병대가 소주 뚜껑에 소주 한 잔 따라주고 오징어 다리 하나 뜯어서 술값을 달라고 했던, 어떻게 보면 강매죠. 손님은 사기 싫다는데 강제로 떠맡기는 그런 강매. 아무튼 이런 열차 순검처럼 그럼 해병대 소위들은 지금 이 사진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민간인들을 상대로 열차에서나 하던 그 짓을 했다는 거냐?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해병대를 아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입니다. 해병대는 비록 타군들한테 삥을 뜯기는 했습니다만 선량한 민간인들을 상대로 이상한 짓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선량한 민간인. 그럼 선량하지 않은 민간인들과는 가끔 충돌이 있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 사연을 제보해 주신 분의 70년대 당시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위장복의 상태로 봐서 90년대 이후의 사진 아니냐 이렇게 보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저 뒤로 보이는 김포 지경의 33대대 건물을 보시면 이게 70년대 사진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대대 본관 오른쪽으로 9중대부터 11중대까지 건물이 있었다는데 그건 사진상에 나오지 않고 그 대신 사진 왼쪽에 약간 높은 지점에 살짝 보이는 건물이 대대장 관사라고 합니다. 아무튼 지금 권총을 찬 장교가 입고 있는 이 위장복은 월남 미 해병대 정글복이라고 해서 70년대 초반 해병대 장교들이 가장 입고 싶어 했던 그런 군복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69년부터 미 해병대가 월남에서 입었다는 이런 위장복이 나오는데 지금 오른쪽 사진에서의 위장복이 동일한 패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른쪽 사진의 빨간 명찰을 보시면 주머니 상단에 맞춰서 명찰이 약간 삐딱하게 붙어 있는데 이게 대한민국 해병대 최초로 삐딱하게 단 명찰이라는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해병대 최초의 삐딱한 명찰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월남전 초창기에 참전하신 분들은 이런 위장복을 입은 미 해병대를 전혀 본 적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바, 아니 미 해병대는 오히려 대한민국 청룡의 위장복을 엄청 탐냈는데 간혹 우리나라 해병대 위장복을 입은 미 해병대원은 볼 수 있었어도 미 해병대 자체의 위장복을 입은 미 해병대원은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이 위장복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1969년 이후 월남에 보급되기 시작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무튼 해병대 장교들이 이거 한 벌 있으면 아주 먹어줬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오른쪽 오늘 사연의 주인공께서 제보해 주신 내용과 제 경험 등을 가지고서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순검 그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병대 소위들은 어째서 단체로 몰려다녔냐? 한 개 대대에 소위들이 많아봤자 대여섯 명. 그럼 대대에서 이 소위들을 단체로 휴가를 보냈을 리도 없는데 어떻게 주말에 포항 시내도 아니고 서울 명동에서 단체 행동을 할 수 있었냐? 이런 의문이 따르겠죠. 여기에 대한 답변. 해병대 소위들은 실무에 가기 전에 두 번의 휴가를 갑니다. 동기생 전체가 휴가를 나간다는 거죠. 첫 번째가 소위 임관 후 일주일짜리 휴가를 갑니다. 그리고 각 병과별 교육. 보병 같으면 초등군사반 교육. 저희 때는 광주에 있는 육군 보병학교에서 3개월 교육을 받았는데 해병대 사령부가 해체되기 전까지만 해도 해병대 소위들은 진해에서 4개월짜리 자체 기초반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교육이 끝나고 나서 또 며칠짜리 휴가를 나가게 되고 이 휴가가 끝나면 배치받은 자대로 가서 그때부터 실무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어쨌든 실무에 가기 전에 두 번의 휴가가 있는데 이때 해병대 소위들이 서울의 명동에 모였고 여기서 순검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해병대 소위들의 단체 행동이 가능했던 이유 설명이 됐죠. 동기생들이 모이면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특이한 건 육군 장교들은 명동에 나올 때 대부분 애인과 같이 돌아다녔는데 반해 해병대 소위들은 주로 동기생들과 같이 몰려다녔다고 합니다.
아, 그놈의 동기가 뭔지. 아무튼 해병대 동기 대단합니다. 근데 지난번 방송을 보니까 군썰이주석, 너도 군용열차에서 육군 장교들한테 이상한 짓을 했다고 했는데 그럼 너도 동기생들이랑 같이 명동에서 이상한 짓을 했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겠죠. 하지만 제가 임관한 86년에는 아시안게임이 있었던 관계로 서울 사대문 안에는 군복을 입고 들어가지 말라는 그런 강력한 지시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들어갈 수 있었겠습니다만 저 같은 모범 장교는 지시사항에 역행하는 그런 행동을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알아서 판단해 주십시오. 아무튼 그런 이유로 서울 사대문 안쪽은 지하철로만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86년에 임관한 저희 기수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80년대 해병대 소위들의 서울시내 집단 행동과 관련해서는 해간69기 84년에 임관하신 분들인데 이 기수가 아주 꼴통들이 많은 기수입니다. 에? 넌 71기, 86년이라면서 84년에 69기, 그러니까 네 2년 선배들을 꼴통 기수라고 이런 공개적인 자리에서 떠들면 너 괜찮겠어? 이렇게 <laughs> 저를 걱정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69기 선배들 중에 꼴통들이 유독 많았다는 얘기는 본인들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닙니다. 뭐 전국 팔도를 대표하는 꼴통들끼리 팔도회인가 뭔가 그런 하나회에 버금가는 사조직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표 꼴통이 8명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 84년에 임관하신 이분들이 광화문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임관 신고식을 하겠다고 단체로 갔다가 그때는 대학생 시위가 엄청 많던 시절 광화문 주변을 경비하던 전경들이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의 이 해병대 소위들의 신고식을 제지하는 바람에 제법 대형 사건으로 번져서 신문에 기사화되는 그런 일까지 발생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렇게 여자친구 하나 없이 몰려다녔던 해병대 소위들은 누구를 상대로 순검을 했을까요? 당연히 타군을 상대로 이상한 짓을 했겠죠. 단 열차 순검에서처럼 강매 그리고 삥 뜯기 그런 건 없었다고 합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육군 사병이 나타나면 야, 넌 장교를 보고도 경례를 안 하냐? 에? 이러면서 따끔하게 충고를 해주는 정도. 하지만 육군 장교들이 나타나면 엊그제 방금 임관한 해병대 소위들은 육해공군 해병대 전군의 소위 중에서 가장 기수가 낮다고 봐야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군 장교들이 나타나면 무조건 시비를 걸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육군 장교는 소위부터 대위까지, 영관 장교들은 밖에 나올 때 군복을 잘 안 입죠. 아무튼 상대는 육군 소위부터 대위까지, 특히나 대위가 나타나면 어이, 육군 대위, 당신은 왜 상급자한테 경례를 안 하는가? 이랬다고 합니다. 육군 사병한테는 자기 계급을 주장하면서 육군 대위한테는 계급을 무시하는 발언. 이러면 행동이 뭔가 모순되죠. 어쨌든 그 황당해하는 육군 대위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아니 씨발, 응? 내가 일공수 중대장, 에? 팀장인데 이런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들이 반말을 해? 해병대 부식이 형편없다더니만 이 새끼들은 쌀애기 쌀만 처먹었나? 왜 말끝이 짧어? 이런 호로 새끼들. 하지만 상대는 다수, 본인은 한 명. 수적인 열세에 방금 그 말은 마음속으로만 그렇게 떠들었다는 거죠. 아무튼 그 대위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그러면 이때 이 대위의 혼미한 정신을 일깨워주는 해병대 소위들의 한마디. 어이, 해병대 소위는 말이야, 육군 소령하고 동급이야. 당신은 소령 아래 대위 아닌가? 그럼 경례를 해야지. 이러면서 군기를 잡았는데 해병대 소위들은 이걸 명동순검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군기를 잡는 것을 해병대에서는 순검이라고 하는가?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죠. 어느 정도 맞습니다. 해병대 순검은 어쩌면 상대방을 완전히 쫄게 하는 행동, 그게 진짜 <laughs> 순검일 수 있습니다. 열차 순검에서 삥 뜯은 것보다도 또 대위에게 경례를 지키는 그런 결과보다도 그 삥 뜯기, 그리고 상대가 경례를 하도록 결과적으로 상대를 거의 패닉 상태로 만드는 그런 행동, 배경, 아무튼 뭐 그런 것 때문에 해병대가 가장 무서워하는 순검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열차 순검, 명동 순검, 이렇게 불렀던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상대가 전의를 상실하면 그 어떠한 요구도 상대에겐 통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수적인 열세, 즉 저는 한 명, 하지만 상대는 4명, 이런 4대 1의 수적인 열세 상황일지라도 결코 그 대위처럼 자존심을 꺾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뻥친다고요?
아, 참 까칠하신 분들이 있네. 왜 제 말을 못 믿으세요? 알만한 사람 다 아는 건데. 이게 제 방송 제 친구들이나 뭐 이런 한두 명이 보겠어요? 다 아는 사실이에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소위 때 휴가 나와서 청량리에서 해병대 장교 선배를 사칭한 사람한테 신나게 맞다가 반격한 사건, 그리고 영등포에서 검은 베레를 쓰고 위장복을 입은 4명의 중사 하사들과 붙었던 사건. 아, 이 얘기를 하면 댓글이 엄청 시끄러울 것 같은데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네요. 그냥 40년 전 얘기니까 그땐 그랬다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때 그 4명하고 사이좋게 술을 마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오히려 그걸 더 안 믿으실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저는 영등포 뒷골목을 걷고 있었습니다. 근데 뒷골목이라고는 하지만 꽤 넓었던 것 같아요. 차량 2대는 다닐 수 있는 길, 하지만 사람들로 북적여서 차는 없는 거리, 그랬던 것 같습니다. 거길 저는 싸제 친구 2명이랑 걷고 있었는데 저 맞은편에서 방금 말씀드린 그 부대의 4명이 횡대로 길을 열고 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거의 바다가 갈라지는 모습이라고나 할까. 어쨌든 걔들도 한잔 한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말씀드리는 특정 단어, 그걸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옛날 얘기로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해병대는 남들이 개병대라고 불러도 그렇게 승질 안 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특정 단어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땐 그랬으니까. 해병대는 80년대 이 부대를 빙수부대라고 불렀는데, 빙수, 예. 뭐 빙신, 아무튼 뭐 그랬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빙수를 보고 그냥 지나가면 해병대가 아니다, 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80년대 2연대에서 근무하신 병 400자, 500자는 다 아는 얘기입니다. 60, 70년대 해병대가 들으면, 아니 개들이 어떻게 우리 앞에 나타나? 우린 휴가 나가서 개들을 볼 수가 없었어. 그냥 우리가 뜨면 지들이 알아서 다 숨어. 어떻게 개들을 볼 수가 있어? 눈도 좋다 시발. 이러면서 지금 연세가 70이 넘으신 해병대 예비역들께서는 통곡할 얘기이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사실이니까. 분명히 80년대에는 개들이 우리 앞에 잘 나타났습니다. 해병대가 쪼그라든 건지 아니면 개들이 많이 큰 건지 어쨌든 우리 앞에 자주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빙수를 보고 그냥 지나가면 해병대가 아니다, 뭐 이런 말이 생겨났겠죠. 아무튼 저는 4명이 길 가운데를 고속도로처럼 열고 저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봤습니다. 순간 저는 0.001초 고민했습니다. 쟤들이 보기에 해병대는 1명, 하지만 지들은 4명. 그쪽은 자신 있었겠죠. 이때 제가 한쪽으로 비켜선다는 것은 제가 해병대가 아니라는 뜻. 따라서 4명 그 중간을 그대로 뚫고 지나가기로 했습니다. 각개전투 우회 통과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직진. 우린 이런 상황을 즐기죠. 재밌잖아요. 솔직히 안 그래요? 상대가 한 명이면 신이 안 나죠. 설령 제가 엄청 깨지는 한이 있더라도, 아니 복귀해서 제가 포항병원에 가서 미라처럼 붕대 돌돌 말고 입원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우린 비록 내가 죽더라도 강한 상대하고 붙는 걸 좋아하지, 결코 그 강한 상대와 타협하거나 꼬리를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쪽수가 많을수록 해병대는 더 신이 나는 거죠. 재밌어요. 아무튼 1대4 딱 좋았습니다. 그러고 보면 해병대 눈에는 공수부대가 적군으로 보였나? 어? 지금 생각해도 좀 그렇네요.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서 왜 그렇게 견원지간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때의 군대는 이런 것도 약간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군인은 사기를 먹고 사는 집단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얘기를 계속하면 이상한 댓글이 더 많이 달리겠네요. 아는 척하면 여기서 그냥 망가져요. 그냥 무식한 척 하면은, 이게 저 새끼 저러려니 생각하고 댓글도 그냥 그렇게 심각한 거 안 달리거든요. 네, 그럼 군인 사기 이런 고사한 말은 그만하고 다시 영등포로 돌아가서 제가 직진하던 상태에서 전혀 비켜주질 않으니까 저는 당연히 걔들 4명 가운데, 즉 제 오른쪽으로 2명, 또 왼쪽으로 2명, 이런 가운데 거길 제가 통과하게 된 겁니다. 그럼 당연히 몸이 부딪히겠죠. 이거야말로 제가 진정 바라던 모습. 근데 얘들이 약간 좌우로 이렇게 살짝 비켜주는 겁니다. 아니 씨발, 한번 부딪혀 보자는데 왜 비켜? 그럼 싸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싱겁게 끝나버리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해병대는 상대 쪽수가 많을수록 전투 의지가 상승한다는 사실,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죠. 그런 다음 포항병원에 누워 있어도 나는 영웅이 된다고 생각을 했던가. 아무튼 뭐 그땐 그게 멋있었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상대가 접촉을 피하는 상황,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욕을 한다? 에이, 못 배운 사람처럼 그러면 안 되죠. 아니 무슨 꼬투리가 있어야 욕을 하든 쥐어 패든 하는 거지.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그냥 바로 욕을 하고 그러면 되겠어요? 주변에 선량한 시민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에이, 저 무식한 개병대, 뭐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순간 제 어깨를 한쪽으로 왕창 이렇게 밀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기우뚱. 아니, 제 몸에서 기우뚱 소리가 났다는 게 아니에요. 맨날 박박 끼던 놈이 어디서 그 뼈 이렇게 삐뚤뚝 이런 소리가 나겠어요.
그건 다 이제 40, 50 넘어서 얘기한 그런 게 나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끼우똥, 이거는 의성어가 아니라 의태어. 이렇게 몸을 제가 이쪽으로 탁 밀었다 이 얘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다가오던 개들 중에 한 명이랑 어깨가 부딪힌 거죠. 그럼 이 순간을 못 본 주변의 모든 시민들에게는 앞으로 일어날 저의 모든 행동이 합리화될 수 있는 겁니다. 상당히 지능적이죠. 아무튼 그렇게 일부러 어깨를 부딪힌 저는 점잖게 한마디 했습니다. 왜? 주변에 시민들이 지켜보잖아요. 처음부터 욕하면 안 된다니까. 참 몇 번을 얘기해야 돼. 그래서 니들은 타군이니까 나한테 경례를 안 하고 지나가는 것 정도는 내가 봐줄 수 있는데 나한테 시비를 걸어? 내 어깨는 왜 치고 지나가는 거야? 왜? 한번 해보자고? 쪽수가 많으면 다야? 뭐 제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아유 나도 다 기억 안 나요. 그걸 어떻게 토시 하나 틀리고 그렇게 이런 투로 얘기했을 거라는 거예요. 아이 참 다, 넘어가요. 예. 그러면서 4대1의 싸움은 시작되었습니다. 실제로는 제 친구 두 명이 있었으니까 4대3이 맞겠죠. 예, 아무튼 그렇게 막상막하의 싸움이 진행됐는데 제 친구들은 싸움을 말리면서도 그쪽 두 명의 손을 아주 교묘히 이렇게 뒤에서 잡아주는 자세. 그럼 저는 항거불능 상태의 두 명을 마음대로 데리고 놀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각구목을 든 상대 두 명 때문에 저의 열세가 드러날 무렵 갑자기 그 각구목을 든 두 명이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저씨들한테 잡히더니만 신나게 맞고 있는 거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분들도 이 싸움을 말리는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분들의 말씀 중에 아니 공수가 해병대한테 개겨? 이 개새끼들 오늘 영등포에서 니들 살아나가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렇게 딱 들어보니까 그분들은 영등포 거기 사시는 분들이야. 나와바리. 그때서야 저는 그분들도 해병대 출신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결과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단 그 네 명은 영등포에서 살아서 나갔고 손에 장을 지지겠다는 그분들은 야, 짭새 떴으니까 빨리 튀자! 그러면서 저의 어깨를 두들기면서 안개처럼 사라지셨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명동 순검을 얘기한다는 게 갑자기 한강을 건너서 영등포 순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해병대 소위들의 타군을 대상으로 한 순검, 이건 동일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명동으로 돌아가서 세 번째, 70년대 초반 해병대 소위들은 왜 명동 순검을 해야 했을까요?
제가 70년대 초반 명동순검으로부터 10여 년이 지난 80년대 중반에 영등포에서 했던 그런 행동은 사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비록 빙수를 보고 그냥 지나가면 해병대가 아니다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만, 그거야 저만 입 다물고 있으면 포항에서는 알 수가 없는 일, 그냥 저도 못 본 척 지나가면 되는 거죠. 하지만 70년대 초반 해병대 소위들이 명동에서 했다는 순검은 일종의 통과 의례, 즉 이걸 안 하면 실무에 가서 선배들한테 아주 기합 빠진 기수로 인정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소위들이 실무에 가면 선배들은 의례, 너희 기수는 명동 순검을 했냐? 또 주동자는 누구냐? 뭐 이런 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주동자는 선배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다고 합니다. 이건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했던 관계로 그 많은 인원들이 입을 맞추지 않는 한 나중에 결국 뽀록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약간의 살을 섞는 건 가능했지만 전혀 하지도 않은 일을 있었던 일인 양 구라를 치는 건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저희 때는 그런 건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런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 순검, 이건 언제적부터 시작되었다고 보십니까? 이랬더니 이분의 말씀. 오늘 사연의 제보자 이분께서는 해간 40 몇 기, 요까지만 밝히겠습니다. 아무튼 제 질문에 대한 선배님의 말씀. 글쎄, 우리가 뭘 알겠어. 다 선배들한테서 내려온 거지. 우리가 시작한 건 아니야. 70년대 초반, 그땐 세상이 많이 개화돼서, 그리고 우리 기수 엄청 빠진 기수야. 60년대 선배들에 비하면 우리 그냥 날로 먹었다니까. 네? 우리 때는 아이, 그건 순검도 아니야. 선배들 얘기 들어보면 진짜 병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했더라고. 우리 때는 그냥 흉내만 낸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60년대 해간 30자 선배님들께 다시 여쭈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때 세상이 어느 때인데. 그러더니만 더 이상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강력하게 부정하지 않으시는 걸로 봐서 저는 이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순검은 최소 60년대부터는 시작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강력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 50년대에도 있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laughs> 아무튼 오늘은 해병대 소위들의 명동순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타군 출신들께서 들으시면 상당히 언짢은 그런 내용, 또 그런 단어들이 여러 번 반복된 거에 대해서 솔직히 방송을 한 저 역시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타군을 비하하거나 무시하는 그런 히로뽕 맞은 듯한 해병대 출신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수십 년 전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당시 모습 그대로 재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게 되는 용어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민감한 내용이 나올 때마다 제가 항시 당부드리는 말씀, 그땐 그랬다. 지금의 기준으로 과거를 재단하지 말자. 부디 오늘 언짢은 내용이 있으셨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